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더존비즈온 말씀을 드리는데, 주가가 최근에 좋죠. 네, 그랬다가 이제 살짝 흔들리는데, 여러분 이번에 더존비즈온이 한 가지 모멘텀을 갖고 엄청 폭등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 모멘텀이 무엇이고 어, 구체적인 절차가 어떻게 되느냐, 이 부분을 제가 말씀을 올릴 겁니다. 아주 중요하니까 잘 말씀 듣고 좋은 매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의 후반부에는 제가 엄선한 실적주를 하나 말씀드릴 거예요. 이런 거는 그 더존 외에 꼭 여러분들 공략하셔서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더, 더존비즈온 바로 말씀드릴게요. 네. 여러분들이 그리고 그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주시는데요. 네, 엄청나게 감사드리고 앞으로 좋은 영상 지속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드릴 것을 약속드리고요. 많은 성원 지속적으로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 올라가다가 슬쩍 음봉을 맞았는데, 지금 그 여러분이 더존비즈온 하면은 이런 생각 하실 거예요. 자, 에이아이 소프트웨어가 개화되는 시점이다. 이 모멘텀 있다. 네, 요거 생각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그죠? 그리고 뭐 비투비 에이아이 서비스로 multiple 확장을 기대할 것이다. 일본 시장 개척해서 뭐 매출 확대하고 뭐 이런 건에 대한 재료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지금 에이아이뿐 아니라 제가 볼 때는 제사 인터넷 전문은행 건과 관련돼서 더존비즈온이 좀 대장 역할을 할 가능성이 좀 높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여러분 이 주식 해보신 분들 잘 아시지만 이 인터넷 전문은행 관련해서 이슈가 나올 때 이 관련주들이 큰 폭으로 예전에 그 급등했던 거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지금 이게 핵심이라고 저는 봐요. 에이아이 관련주는 너무 많거든요. 그죠? 인터넷 전문은행과 관련해서 이 모멘텀이 앞으로 큰 이슈가 될 거고요. 어, 이 건과 관련해서는 물론 제가 텔레그램 방도 운영을 하고 있어 가지고요. 어, 여러분들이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오시면 더 자세하게 타이밍 같은 경우 아실 수 있고요. 그러실 수 있어요. 궁금한 거 해소가 돼요. 차별화되고 세밀화되고 변화되는 상황에서 이런 것 텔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입장이라고 문자 쓰신 분들은, 문자 주신 분들은 제가 입장시켜드려서 최선을 다할 거예요. 그러니까 참고적으로 말씀하시라 말씀 어, 드렸고요. 자, 더존비즈온 이어나가겠습니다. 설, 설명을. 지금 여러분 사 인터넷뱅크의 일정을 잘 확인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일정대로 진행될 거라고 지난 일월 삼십일 날 일단 보도가 나왔고요. 아, 여러분 이 일정대로 진행이 된다면 일정이 되는 건에 제일의 상황의 그 날짜가 언제냐? 자, 삼월 이십오일입니다. 아, 그러면 뭐, 어, 우리가 벌써부터 관심 가질 필요 있느냐? 뭐 이렇게 보실 수 있지만 그거 아니죠. 주가는 선행을 합니다. 선행을 하고 삼월 이십오일 즈음에서 오히려 반락할 수도 있어요. 아시겠습니까?
이제 지금이 가장 좋은 때라는 거죠. 단기적으로 그럼 급등했는데 어떡하냐. 아, 이게요, 어, 길게 보셔야 돼요. 그죠? 네, 우리가 주봉 같은 경우 보세요. 한번 이 더존비즈온이 열 받으면, 예를 들면 이 자리 이만 원대에서 아, 여기까지 한 일곱 배 정도 시세를 낸 과거 전력이 있습니다. 그죠? 네. 지금 뭐 우리가 여기서부터 상, 아, 상승했다 칩시다. 네, 그렇다 하더라도 다섯 배면 십오만 원 선. 그죠? 이전 고점은 이전. 네, 이것도 거의 이제 갈 수 있고, 일곱 배면 뭐 이십일만 원 선 갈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은 그런 그 꿈을 안고 매매를 하셔야지, 예, 이렇게 잘게 써, 아, 흔들리는 패턴, 요걸 보셔서는 안 되거든요. 이게요, 어, 외인기관들도 벌써 감 잡고 들어오잖아요. 여기 그 초록색, 빨간색이 외인기관 아닙니까? 얘네들이 예, 단기적으로 내, 아, 매도를 한다 하더라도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가져갈 가능성이 높은 거죠. 근데 이건 누구도 모르죠. 뭐 나중에 흔들면은 또 흔들릴 수도 있는 거고, 악재가 나오면 또 흔들릴 수도 있는 거니까. 근데 기본적인 마인드는 그렇게 보시되, 구체적인 거는 여러분들이 계속 그 제 말씀을 들어가시는 게 좋아요. 더존 비디오, 아, 더존 비즈온이라고, 아, 이 전화번호로 문자 주신 분에게는 제가 이와 같은 부분 최선을 다해서 계속 도와드릴 거예요. 네. 아시겠죠? 그리고 아까 텔방에 들어오시는 거 좋습니다. 입장이라고 문자를 주신 분에게는 제가 참여를 시킬 거예요. 입장이라고 꼭 문자를 주세요. 자, 그렇게 해서 제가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실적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잖아요. 이거 말씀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실적주입니다. 아, 이번에 기대가 크게 되는 실적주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자, 주가는 육천 원에서 한 만 이천 원 사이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공략하기 좋은 가격대죠. 아, 섹터는 이제 너무 소형주도 아니고요. 너무 대형주도 아닌 중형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총은 삼천억에서 칠천억 정도 수준입니다. 네, 그런 종목이에요. 목표 가격은 백 퍼센트 더블 가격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투자 기간은 일 내지 이 개월입니다. 자, 이 종목의 주봉 주가 차트를 먼저 한번 보실까요? 네. 자, 주봉 차트는 이렇게 현재 보실 수 있는 모양입니다. 아, 이 주봉 차트에서 확인이 됐듯이 오, 육 개월 정도 쭉 올라갔다가 오, 육 개월 정도 조정을 받았다가 이제 막 치고 올라가는 그런 국면이에요. 네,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십 주선 위에 바로 올라타기 시작하고 있죠. 네, 요때부터 반전이 시작돼 가지고 양봉이, 장대 양봉이 밑, 밑바닥에서 세 개 나오면서 이십 주선 위에 딱 올라타 앉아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시작이 되는 그 초기 국면이기 때문에 매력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반등을 넘어서 이제는 재상승할 수 있는 국면으로 돌입을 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는 종목입니다. 네, 그렇게 아시면 되겠고요. 가장 이제 우리가 이, 이 종목이 크게 올라가기 위한 강점은 글로벌 원천 기술을 보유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이게 음, 인정을 이번에 받아서 관련 사업 확장에 최대 유리한 고지에 선점이 됐어요. 네, 그래서 실적이 지금 현재 급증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법적인 문제도 다 해소가 됐고요. 아, 그리고 무슨 수입이 계속 지속적으로 이제 들어올 거예요, 여러분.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건이 모멘텀이 돼서 시세를 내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글로벌 원천 기술을 확보한 종목은 엄청나게 크게 시세 터트리는 거 잘 아시죠? 네, 그런 강점을 갖고 있다. 구체적인 거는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 건을 말씀을 드리고요. 어, 이익이 점증하는 연속 추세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네, 가령 예를 들어서 어, 요건데 제가 모자이크화 했습니다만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익이 계속 점증하는 추세가 지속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예, 작년부터 시세 탄력, 아니, 실적 탄력이 굉장히 그 가파라지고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이익이 점증한다는 거는요, 외인 기관이 최대 선호하는 그런 패턴이죠. 네. 외인들은 특히 이익이 점증하는 종목만 삽니다. 네, 이 부분의 특징을 우리가 꼭 알고 이 종목을 하셔야 되겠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영업이익률이나 알오이가 고공권이에요. 네, 특히 그 이 영업이익률이나 알오이 같은 경우 높은 종목을 외인들이 선호하는 거 잘 아실 겁니다. 네, 영업이익률이 매년 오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사이예요. 네, 유보율 같은 경우도 천 내지 천오백 퍼센트. 그러니까 요거는 어, 재무적인 부분을 나타내는 거죠. 유보율은. 네, 엄청 좋죠. 네, 그리고 알오이 같은 경우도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아니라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가 나고 있는, 네, 그런 종목이라는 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유동성 같은 경우도 있어야 되잖아요. 예, 암만 좋으면 뭐래요. 예, 증자하고 자꾸 주식 찍어내면은 소용이 없거든요. 네, 유동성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유동성 같은 경우는 작년 기준으로 육백 내지 구백억 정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최근 몇 년간 가장 최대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왜? 장사가 잘 되니까, 실적이 올라가니까 현금이 쭉쭉 들어오는 거죠. 아, 그런 정도의 강점이 있는 종목이라는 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수급적인, 수급적인 측면으로 보면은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외인 기관이 쌍끌이가 들어오기 시작하는 초기 단계예요. 네, 빨간색 외인이죠. 초록색 기관입니다. 쌍끌이 매수 초기 단계, 중기 말기가 아니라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우리가 공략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네. 이와 같이 에, 엄청 우리가 긍정적으로 기대하고 실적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요거는 여러분들 꼭 담아 보시고요. 어, 매매를 좀 종목을 그 매매를 하실 분들은 종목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어, 매수 비중 말씀드리고 매수 시기, 매도 시기를 계속 업데이트해서 여러분들께 예, 알려드릴 겁니다. 아, 요 번호로 실적주라고 문자 주신 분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 약속을 드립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